안녕하세요. 성시훈 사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띄어 뒤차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s u p 자 먼저 뛰어 뒤차기 모양 만들기예요. 자 차기 준비 서기에서 자 먼저 차는 발을 앞에다가 내딛습니다. 자 뛰어 뒤차기는 도움 닫기 하고 난 다음에 공중 동작에서 반바퀴 회전을 해야 돼요. 자 그래서 이 보조 발의 위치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먼저 제자리에서 자 보조 발을 들어올리고 난 다음에 자 뒤차기 자세를 만드는 연습이에요. 자. 이 동작을 한번더 보시겠습니다. 자, 보조발을 먼저 허리 높이 정도까지 끌어올려 주고요. 자, 다음에 발을 바꿀 때는, 어, 몸이 돌지 않게, 크게 돌지 않고 바로 발을 바꾼다는 생각으로 이런 느낌으로 자세를 잡아줍니다. 자, 이 동작을 옆면에서 한번 다시 보실게요. 자, 보조발 끌어올리고 발 바꾸기 연습. 자, 이때 시선은 어깨 너머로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어깨 너머로. 네. 뒤차기 모양을 어, 생각하시면 되고요. 뒤차기를 어떻게 차시는지 모르면 수, 저희 슈퍼킥 채널의 뒤차기 편을 꼭 참고하시고 뒤차기를 먼저 연습해 주세요. 자, 다음 두 번째 단계는 다리를 뻗는 연습이에요. 자, 보조 발을 끌어올린 상태에서 자, 아까처럼 첫 번째 단계에서 발 바꿔주고 다음 다리를 뻗는 연습입니다. 자, 이때 다리가 뻗어졌을 때, 정면으로, 안에서 정면으로, 직선으로 나가야 되는데, 자, 옆쪽으로 이렇게 틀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 부분 유의하시면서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도 측면에서 보시면, 자, 먼저 첫 번째 동작, 자, 보조발 끌어올리고, 발 바꿔주고, 다음에 다리 뻗기 연습. 자, 이런 식으로. 끊어서 이렇게 연습해 주시면 보다 정확한 자세를 연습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연습이 끝나면 이제는 한 걸음 내디디면서 어, 다리를 들어 올리는 연습이에요. 자, 차는 발을 뒤쪽으로 두시고요. 자, 한 걸음 내딛습니다. 자, 이 연습을 왜 하냐면요. 자, 도움 닫기 하고 난 다음에 어, 공중 동작에 앞서서 발 구르는 동작 이 있죠. 자, 회전을 잘 하기 위해서 이발 구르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트는 쪽으로, 회전하는 방향 쪽으로 잘 돌아갈 수 있도록 발을 한 45도 정도로 틀어 주시면서 발을 굴러 주시고요. 다음, 첫 번째, 두 번째 동작을 번갈아 가주셔서 이렇게 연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한 걸음 내릴 때발 구르는 거 주의하시고, 자, 다음 보조 발 끌어 올리고, 자세 바꿔서 차기 전 동작까지 먼저 연습해 보세요. 자, 요 동작도 측면으로 보시면. 차는 발 뒤쪽에 두고 한 걸음 내딛고 보조 발 끌어올렸다 자세 만들면서 자기 젖자세까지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마지막으로 한 걸음 내딛으면서 지금 했던 동작들을 연속으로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는 발을 뒤쪽으로 하고 발구르기 아까처럼 45도 틀어주시고요. 자 다음에 보조 발틀어올리고 자세 바꾸고 난 다음 마지막 헛기까지. 이 동작을 연속해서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측면에서부 마찬가지입니다. 자, 내딛고, 자, 보조발 끌어올리고, 자, 다음에 발 바꿔주고, 차주면 됩니다. 자, 이 동작을 하나하나씩 좀 이렇게 구령을 붙여주시면 차는 사람들이 좀 리듬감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지도자분들은 우리 연습하실 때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일정한 리듬을 계속 구령 붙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연습할 때 구령을 자 천천히 하나 둘셋넷 붙이시다가 이제 좀 속도를 붙이시면서 하나 둘셋넷 이런 식으로 어, 구령을 붙여주시면은 우리 수련생들이 일정한 리듬감을 가질 수 있어요. 자이 부분 유연하시면서 모양만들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뛰어 뒤차기 뭐 다양한 반복 연습 방법을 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는 아, 보조발을 끌어올려서 자, 차는 발을 어, 바꿔주면서 중심 잡는 연습이에요. 자, 이 동작은 이제 한쪽을 다 끝내놓고 다음쪽을 하셔도 되고요. 잘 되면은 바로바로 연결해서 번갈아가면서 연습하셔도 됩니다. 자, 금방 말씀드렸듯이 보조발을 앞에다 두고 끌어올렸다가 자세를 잡고 다시 이렇게 되면 이제 발이 바뀌어지죠. 자, 그럼 앞에 있는 발 다시 보조발이 돼서 끌어올렸다가 자세를 잡고 다시 돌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자, 이런 식으로 번갈아가면서 연습하셔도 되고요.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쪽을 다 끝내놓고, 그 다음에 반대쪽을 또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방법 한번 반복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어디 차기 두 번째 반복 연습 방법은요. 발을 뻗는 연습이에요. 자, 그래서 차기 준비서기에서 먼저는 자세를 뒷자세로 먼저 만들어 놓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발로 뜨는 연습이에요. 두 발로 떴다가 이렇게 발을 교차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교체한다는 느낌으로 발을 뻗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발을 뻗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정면으로 다리가 뻗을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요. 간혹 가다 보면 이제 다리가 이렇게 옆으로 뻗어질 수가 있죠. 아니면 좀더 돌아와서 몸이 안쪽으로 이렇게 다리가 나갈 수도 있는데요. 이 부분을 유념하시면서 연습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자이 뒷자세에서 먼저 자세를 잡아주고 이 상태 그대로 발을 바꾼다는 느낌으로 여기서 그대로 접어서 뻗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럼 또 발이 바뀌죠. 다시 뒷자세를 잡아주고요. 자이 다리가 이 반대쪽 다리 스치듯이 나가면서 자 여기서 뻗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측면에서 보시면 자 자세를 이렇게 잡아놓은 상태에서 자 이거는 그대로 접어주시면서 가세요. 상체를 살짝 숙인 상태에서 시선은 어깨 너머로 이상태 그대로. 발을 뻗어주시면서 다리 뻗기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동작을 반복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첫 번째 동작과 두 번째 동작을 좀 연결해서 연습하는 방법입니다. 자, 차기 준비 서기에서요. 자, 보조발 들어올 연습 첫 번째에서 했죠. 자, 다음 발 바꾸는 것까지 했어요. 자, 다음은 이제 이 상태에서 뻗기 연습이에요. 자, 이 동작을 한 번에 실시하기보다는 제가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구분 동작으로 하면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면. 자 보조 발 끌어올리고 먼저 첫 번째 동작처럼 자세를 바꾸고 난 다음에 자 이때 중요한 건 시선과 어깨요. 자 어깨 너머로 시선을 보시고 다음에 어깨를 잡아주면서 뻗어주면 됩니다. 자이찰때 중요한 점은 찰때게 상체가 돌아오면 음, 발이 거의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자이 부분을 주의해 주시면서. 지도하시면 되겠고요. 우리 수련하시는 분도 마찬가지로 내가 다리를 뻗을 때는 우리 뒤차기와 마찬 뒤차기 찰 때와 마찬가지로 공중 동작에서도 어깨가 열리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동작도 자 한쪽을 다 맞춰놓고 반대쪽으로 하셔도 되고 번갈아 가시면서 하나, 둘, 셋 다시 이렇게 발 바꿨다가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연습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 동작을 한번 반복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반복 연습 방법은 이제 한 걸음 내 디디면서 전체 동작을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내 디딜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바로 딛는 각도예요. 딛는 각도. 자, 딛는 각도를 잘 만들어주고 보조발 끌어올려서 다시 자세 만들고 뻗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렇게 내 동작을 천천히 연결해주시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자, 이런 식으로 구분 동작으로 먼저 연습을 하시고 이 동작이 잘 되면 연결해서 한 번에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대쪽도 지금처럼 자, 반대쪽도 지금처럼 자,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반복 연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동작을 함께 반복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뛰어 뒤차기 모양 만들기부터 반복 연습 방법까지 연습을 봤는데요. 자, 뛰어 뒤차기 할 때도 몇 가지 주의 사항을 안내해 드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일 첫 번째 중요한 것은 회전할 때예요. 회전할 때. 자, 어, 설명을 좀잘 들으신 분들은 어떤 부분일지 먼저 인지하고 계실 수도 있을 텐데요. 자, 보조발을 들고 자, 다음에 회전을 하게 되죠. 반박퀴 회전하게 되는데, 자, 이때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어깨 위치예요. 자, 이 발을 바꿨을 때 벌써 이렇게, 어, 목표물을 바라보기 위해서, 어, 이렇게 시선을 크, 높게 높게 상체를 세워서 보다 보면 어깨가 열리게 돼요. 자, 이렇게 되면 발이, 어, 거의 대부분 안쪽으로 쏠리게 됩니다. 예. 정면 동작으로 보실까요? 자, 들어 올렸다가, 자, 이 어깨를 같이 돌려요. 예, 옆차기 차듯이 이렇게. 이렇게 돼서 다리를 뻗게 되면은, 예. 차고 나도 잘찼다때라도 중심은 무너지게 되어있습니다. 자, 다리가 앞쪽으로 뻗어서 작용하기 때문에 반작용은 어깨로 잡아서 중심을 잡아 주실 수 있어야 돼요. 자, 근데 이제 이 부분이 안 되게 되면 열리면서 착지할 때는 거의 네, 중심을 잃고 착지를 하게 돼요. 이 부분을 정말 주의하셔서 연습하셔야 됩니다. 자, 보조발트를 올려서 발을 바꿔서 발을 뻗을 때는 어깨를 어떻게 한다? 자, 안쪽으로 잡아서 뻗어 준다. 자, 이 동작을 기억해 주세요. 자, 다음 두 번째는. 아, 공중 동작에서 이 상체를 너무 많이 세우면 안 됩니다. 마찬가지로 다 떴을 때 상체를 이렇게 세워서 하면 다리를 앞으로 뻗을 수가 없어요. 예. 뻗어 나갈 수도 없고 허리에 큰 무리가 옵니다. 제가 그렇기 때문에 뻗어 찰 때는 상체를 좀 숙여서 자, 우리 뒤차기 편에서 설명드렸던 대로 다리를 뻗을 때는 좀 상체를 죽여서 숙여서 이렇게 뻗어 주실 수 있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제가 뛰어 뒤차기를 또 잘할 수 있는 팁을 말씀드리면 어, 도움 닫기 할때이팔의사용이에요 예, 회전을, 회전 하기 위해서 자, 이 발을 디뎌주면서, 어, 회전을 잘할수 있게끔 디뎌주면서 상체를 같이, 이 팔을 같이 사용해서 끌어올려주다 보면은 더 높은 도약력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도움 닿기도 중요하지만 마지막에 발 구르면서 상체에 이 팔의 쓰임, 팔의 쓰임을 같이 만들어주시면 보다 멋진 뒤차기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슈퍼킥의 성시훈 사범이었습니다.